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이런 식으로 복잡한 점프맵도 한 번에 나는 클리어할 수가 있지. 이 얼마나 간단한가. <laughs> 헤헤, 점프맵 그까이 거 나도 쉽게 깰 수 있지. 그냥 이런 식으로 블럭을 쌓고 올라가면 되지. <laughs> 하, 스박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이지. 이런 식으로 해바라기 위에 양탄자를 올려놓으면 좀비들이 나에게 접근을 못하지. <laughs> 헤헤, 진짜 되나? 나도 한번 해볼까? 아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진짜 못 오네. 잠깐만, 같이 춤추자. 헤헤헤, 재밌다 재밌다. 아, 비가 오는구만. 좋았어, 이 비를 내가 그치게 해주지. 야, 비 당장 그쳐 또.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 같은 고인물은 번개도 자유롭게 조종할 수 있지. <laughs> 진짜로 제가 번개를 자유롭게 조종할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자유롭게는 개뿔 그냥 번개 맞아 뒤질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득. 그 방법은 바로 이런 식으로 건축물을 만들어준 뒤에 위에다가 삼지창을 발사한 후 중간에 있는 블럭을 부셔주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나는 토르가 될 수가 있지. <laughs> 이 엄청난 방법들을 친구들한테도 공유해보세요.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는 모든 netherite 장비들을 다 만들었지. 근데 왜 갑바는 다이아냐고? 이게 더 멋있어. 헤헤, 나도 드디어 철을 구해서 철 곡괭이를 만들 수 있다. 헤헤헤. 이제 한번 만들어볼까? 자, 한번 만들어볼. 이게 왜 안 만들어지지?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쓰잘데기 없는 이 케이크를 엄청 많이 만들었지. 헤헤, 드디어 나도 케이크라는 걸 만들었다. 헤헤. 자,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데 한번 먹어볼까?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뭐야? 케이크가 어디 갔지? 헤헤, 밤이니까 자야. 뭐야 이거? 뭐야 이런 몬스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이거 뭐지? 인형이 이거 뭐야 이거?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netherite full set 아기 좀비도 나는 갑바 없이 죽일 수 있다고. 정말로 제가 이 아기 좀비를 갑바 없이 죽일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갑바 없이 죽이기는 개뿔 그냥 제가 없어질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득. 그 방법은 바로 바로 이 흙만 있다면 아기 좀비 따윈 아무것도 아니지. <laughs> 때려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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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 아무것도 못하죠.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 같은 마크 고인물은 방 청소는 안 해도 상자 정리는 엄청 열심히 하지. <laughs> 헤헤, 나도 상자 정리를 한번 해볼까? 자, 좋았어, 한번 해보자. 뭐야? 이거 뭐야? 이게 왜 상자에 안 들어가지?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는 마법에 부여된 황금사과가 엄청나게 많지. <laughs> 헤헤, 나도 마법에 부여된 황금사과를 만들어 보겠어. 헤헤, 드디어 나도 마법이. 뭐야 이거? 왜 안 만들어지지? <laughs> 황금사과는 포기해야. 이건 뭐야? 엄청난 보물상자? 하지만 못 열죠? 못 열어도 상관없어. 헤헤, 그냥 상자를 부시면 되지. 헤헤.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. 이거 뭐야? 엄청난 보물상자? 하지만 상자도 못 부신다고? 프리베이트? 하지만 나 같은 고인물은 상자를 부시지 않아도 이거를 가져갈 수 있지. <laughs> 정말로 제가 저 상자를 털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털기는 개뿔 그냥 경찰에 잡혀갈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득. 그 방법은 바로 바로 상자 밑에 구멍을 뚫어준 뒤 레일을 깔고 깔때기 카트를 넣어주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털 수가 있지. <laughs> 정말 눈물이 나는구만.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로 자동문을 만들었지.
헤헤헤, 나도 유튜브를 보고 자동문이라는 걸 만들어봤다. 헤헤, 그 자동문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죠. 이게 왜 안 들어가지지? 나는 마인크래프트 슈퍼 울트라 고인물. 나 같은 고인물은 이런 용암 바닥도 그냥 지나갈 수가 있지. 이런 식으로 말이다. <laughs> 굳이 저런 식으로 보트를 이용해서 안 가도 돼. 그냥 이런 식으로 블럭을 쌓고 가면 되지. 헤헤헤. 좋았어, 한번 가보. 뭐야 이거? 고정키가 왜 떠? 헤헤헤, 나는 마인크래프트 최고의 전사 덤벼라. 죽어 죽어. 내가 죽었네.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아무리 이렇게 많은 몬스터들이 있어도 나는 맨몸으로 살아남을 수가 있지. <laughs> 정말로 제가 맨몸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살아남기는 개뿔 그냥 맞아 뒤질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득. 그 방법은 바로 이런 식으로 퇴비통을 설치한 뒤 다락문을 설치해주고 이런 식으로 안에 들어가서 문을 닫아버린다면 나는 절대 죽지 않지. <laughs> 근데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나가? 살려주세요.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 같은 고인물은 이런 식으로 엔더 포탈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엔더월드에 갈 수가 있지. <laughs> 헤, 나도 질 수 없지. 엔더월드에 가볼까? 헤헤, 나도 엔더 드래곤을 잡아보는 거야. 바로 가자. 이게 뭐야? 이게 왜 안 만들어지지? 아, 이게 없어서 그런 거구나. 좋았어, 잡으러 가자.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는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를 이용해서 신호기를 작동시키지. <laughs> 헤헤, 신호기 그냥 그거 작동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좋았어, 나도 한번 만들어 보겠어. 작동하라 신호기. 이거 뭐야? 이건 또 왜 작동을 안 하지? <laughs> 헤, 나는 마인크래프트. 저거 뭐야? 이게 뭐지? 아, 이번에 새로 나온 친구라는 몬스터구나. 좋았어, 내가 친구가 돼줄게. 안녕. 뭐야 뭐야 뭐야. 아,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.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는 저 몬스터를 이런 식으로 갑옷이 없어도 그냥 죽여버릴 수가 있지. 정말로 제가 갑옷 없이 죽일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그냥 갑옷 마냥 없어져 버릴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득. 그 방법은 바로 이런 식으로 당황하지 않고 환경 설정에 들어간 다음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바꿔주게 된다면 이 못생긴 몬스터는 바로 없어지지. <laughs> 구독 안 누르면 저 몬스터 꿈에 나온대요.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는 netherite를 찾기 위해 지옥에 왔지. 드디어 찾았구만. <laughs> Netherite 그까짓 거 나도 구할 수 있어. 그 전에 일단 다이아를 먼저. 다이아다. <laughs> 좋았어, 나도 netherite를 드디어 구할 수 있는 건가? 청금석? 왜? Netherite를 구했으니 갑옷을 업그레이드 해볼까? 자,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주게 된다면 netherite 갑옷이 완성되지. <laughs> 청금석으로도 뭘 만들 수 있지 않을까? 좋았어, 한번 조합을 해볼까? 갑옷은 만들 수 있나? 안 되네. 그럼 뭘 만들 수 있... 이거 뭐야? 파란색 염료? 오히려 좋아, let's go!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 같은 고인물은 이런 식으로 모닥불을 이용해 굴뚝을 만들지. <laughs> 이러면 멀리서도 집이 잘 보인다고? 저렇게 하면 멀리서도 집이 잘 보인다는 거지. 좋았어, 나도 엄청난 굴뚝을 만들어주지. 진짜로 그 굴뚝이 엄청난 굴뚝일 것 같다면 구독을, 엄청나기는 개뿔 그냥 쓰잘데기도 없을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득. 굴뚝을 만들어놨으니까 이제 멀리서도 잘 보이게. 잠깐만. 야야야야, 잠깐만 잠깐만. 아니, 우리 집에 타면 어떡해? 집 자체가 굴뚝이었네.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 같은 고인물은 바다를 여행할 때 이런 식으로 차가운 걸음 인챈트를 이용해서 물 위를 걸어다니지. <laughs> 아, let it go, let it go. 나도 엘사처럼 물 위를 걸어다니고 싶다. 이거는 여기에 그 인챈트가 있다면 이거를 진짜 준다고? 근데 잠깐만, 귀속 저주는 뭐야? 에이 뭐 어때, 그냥 신으면 되지. 나도 엘사가 돼. 뜨거 뜨거 뜨거. 물에 들어가야 돼. 물 물 물 물. 잠깐만, 이거 뭐야? 왜 물에 안 들어가지? 뭐야? 아니 왜 신발은 또 안 벗겨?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 같은 고인물은 netherite를 구할 때 이런 식으로 침대를 이용해서 netherite를 구하지. <laughs> 예, 나도 침대를 이용해서 구해볼까? 자, 이런 식으로 침대를 깔고 이런 식으로 침대를 터트려 준다면 netherite. 뭐야 뭐야 뭐야, 잠깐 잠깐. 아니 살려줘 살려줘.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 같은 고인물은 피라미드를 털 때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털지. <laughs> 예, 나도 피라미드는 안전하게 털 수 있다고. 정말로 제가 진짜 안전하게 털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안전하게는 개뿔 그냥 뒤져버릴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드. 이 중앙만 안 건드리면 된다는 거지. 좋았어. 나도 이제 드디어 피라미드를, 잠깐만, 이거 뭐야? 아니 발판이 왜 여기 있어? 누가 발판 저기다가 놨냐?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는 엔더 드래곤을 잡기 위해 오늘도 지옥에 떠나지. <laughs> 예, 나도 지옥에 한번 떠나볼까? 좋았어. 지옥문은 준비됐고 한번 지옥으로 떠나볼까? 왜 돌이 반짝반짝거려? 뭐야? 아니 이게 왜 터져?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이런 식으로 중요한 곳에 TNT가 터져도 이 모루만 있다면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지. <laughs> 저기 진짜 된다고? 좋았어. 나도 TNT를 무력화해볼까? 해, 간다! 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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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루. <laughs> 아니 이게 왜 죽어? 해, 돌 세트를 완성하기 위해서 돌이랑 막대기를 엄청나게 구했지. 좋았어. 한번 만들어볼까? 해, 좋았어. 일단 괭이부터 만들어볼까? 자, 괭이 완성. 뭐야? 아니 이게 왜 만들어져 씨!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이 몸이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사실을 알려드리죠. 정말로 그 사실이 엄청난 사실일 것 같다면 구독을, 엄청나게는 개뿔 그냥 어그로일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드. 그 엄청난 사실은 바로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눈을 깜빡인다는 것과 숨을 쉰다는 걸 인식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앞으로 몇 분 동안 수고하세요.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는 내가 타고 다니는 말을 지켜주기 위해 이 엄청난 갑바를 준비했지. <laughs> 가자. <laughs> 해, 나도 내 말을 위해 갑옷을 준비했지. <laughs> 자, 말아 일로와. 자, 말아 입어. 뭐야, 왜 안 입어? 아, 클릭해야 입는 건가? 자, 입어. 왜 줘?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는 이 마을을 지키기 위해 이번에는 눈사람을 만들. 이거 뭐야? 이거 왜 안 만들어줘? 에, 고인물이 그거 하나 못 만들어? 눈사람 그렇게 만드는 거 아닌데. 내가 눈사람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주지. 에, 눈사람은 이렇게 만드는, 뭐야 이거? 뭐지? 눈사람은 이렇게 만드는, 이게 왜 죽어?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 같은 고인물은 이런 식으로 redstone을 이용해서 마법 같은 일을 만들어내지. <laughs> 아, redstone을 이용하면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는구나. 좋았어. 나도 엄청난 마법을 한번 부려보지. 정말로 그 마법이 엄청난 마법일 것 같다면 구독을, 엄청나긴 개뿔 그냥 쓰잘데기도 없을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드. 헤헤, 간다. 다이아로 변해라. 금으로 변해라. 에메랄드로 변해라. 너네는 좋아요나 눌러라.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 같은 고인물은 이런 용암 바닥도 엔더 진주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가 있지. <laughs> 헤, 엔더 진주를 던지면 저런 식으로 넘어갈 수가 있구나. 좋았어. 나도 한번 넘어가 볼까? 가라 엔더 진주. <laughs> 이거 왜 안 날라가지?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이거 뭐야? 비밀의 방? <laughs> 하지만 일단 비밀의 방도 레버만 있다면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가 있지.
헤헤, 좋았어. 나도 저 비밀의 방을 한번 들어가 볼까? 하지만 나는 레버가 없지. 그렇다면 주문을 외워야 되겠구만. 열려라 참깨! 열려라 비밀의 문! 어이구, 왜 안 열려? <laughs> 나는 마인크래프트 고인물. 나 같은 고인물은 주변에 물이 없어도 이런 식으로 뼈가루를 이용해서 농사를 무제한으로 할 수 있지. <laughs> 헤헤, 뼈가루가 없어도 농사를 무제한으로 할 수 있는 엄청난 방법이 있다고. 정말로 그 방법이 엄청난 방법일 것 같다면 구독을, 엄청나기는 개뿔 그냥 뷰딱 같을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둘 다 누르면 게이득. 그 엄청난 방법은 바로 헤헤, 현실이랑 똑같이 뼈가루 말고 농작물에 물을 주면, 잠깐만, 이 뭐야? 이런 식으로 물을 주면, 어? 이게 아닌데. 진짜 뒤지게 멍청하네.